가수 박서진, Active Singer 이 분 첫 방송에서 감동적인 감정 전달로 승리의 열쇠를 쥐게 될 특별한 곡을 선택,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 깜짝 놀라게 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엠비엔의 인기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 가왕 Active Singer 이, 이 첫 방송을 시작하며 대중의 큰 주목을 받았다. 첫 방송의 주인공인 가수 박서진은 이미 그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과 뛰어난 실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한껏 모았다. 그가 어떤 곡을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 속에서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다. 이번 방송에서 박서진은 그간 보여주었던 능력을 넘어서 감정 표현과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또 한 번 큰 인상을 남겼다. 첫 방송에서 박서진의 무대, 그 특별한 곡의 선택. 현역 가왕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최고의 가수를 뽑는 프로그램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각양각색으로 풀어내는 다양한 무대가 펼쳐진다. 그만큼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엄청난 경쟁을 펼친다. 박서진은 이 프로그램에서 단순히 경쟁자가 아닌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음악적 깊이를 선보이겠다는 다짐을 가지고 임했다. 그가 첫 방송에서 선택한 곡은 한 편의 이야기처럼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했다. 박서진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은 그가 곡을 선택할 때 그 곡의 감정선을 완벽하게 잡고 자신만의 색깔로 풀어낸다는 점이다. 그가 선택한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품고 있으면서도 박서진만의 감정 표현으로 새로운 차원을 만들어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 곡에 담긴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고자 하는 그의 노력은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이를 잘 알고 있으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유지하며 발전시켜왔다. 박서진의 감동적인 감정 전달, 시청자와의 소통. 박서진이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감정 표현 능력이다. 그는 가사 속에 담긴 이야기나 감정의 흐름을 매우 세밀하게 캐치하며 이를 자신의 목소리로 풀어낸다. 그가 선택한 곡에서 보여준 감정의 흐름은 그 자체로 큰 울림을 주었다. 무대에서 노래하는 동안 박서진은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듯이 가사 하나하나를 세심하게 풀어내며 감정의 깊이를 전달했다. 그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의 감정은 청중에게 그대로 전해졌다. 이는 단순히 노래의 음색이나 기교적인 부분에 국한되지 않고 박서진이 느끼는 감정과 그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쌓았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그동안 많은 무대에서 그의 감정 표현이 깊고 진지하다는 평을 받아왔고 이번 현역 가왕에서 선보인 무대는 그동안의 실력을 확실히 증명해 보였다. 박서진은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성장해왔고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무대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
팬클럽인 답변은 그의 무대를 지지하며 큰 사랑을 보내고 있으며 그들은 박서진이 전하는 감동적인 메시지에 큰 감동을 받았다. 박서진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무대 위에서 그의 진심을 담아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지켜보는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박서진의 창법, 트로트의 전통을 넘어서는 혁신. 박서진의 트레이드마크 중 하나는 바로 그의 독창적인 창법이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형화된 창법에 그치지 않고 감정선에 맞춰 다양한 창법을 구사하며 무대를 이끌어간다. 박서진의 창법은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정 표현 능력에서 비롯된다. 그가 어떤 곡을 부르든 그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색깔을 입힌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 곡조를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세계를 창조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도 매우 신경을 쓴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에서의 동선, 감정 표현, 관객과의 소통을 중요시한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공연을 만들어내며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흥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한다. 이번 현역 가왕 무대에서도 그는 이러한 점을 유감없이 발휘했다. 그의 무대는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자체로도 큰 주목을 받았다. 박서진의 다양한 예능 활동과 음악적 도전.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며 그 과정에서 대중과의 거리를 좁혀왔다. 이러한 예능 활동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만 인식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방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박서진은 예능에서 보여준 크로스오버 무대로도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여성 가수의 곡을 남성의 목소리로 재해석하는 방식으로 기존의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시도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번 현역 가왕에서 그가 보여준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장르의 틀을 넘어서는 혁신적인 요소들이 돋보였고 많은 시청자들이 그가 선택한 곡과 퍼포먼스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유대.
이천이십사 년은 박서진에게 중요한 해이다. 그는 데뷔 십일 주년을 맞이하며 서른 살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는 그동안 많은 역경을 겪으며 성장해왔고 그 과정에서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음악적 성장을 이루었다. 박서진은 그동안 음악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과 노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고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무대에 계속해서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가 새로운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선택한 곡이 그들에겐 더욱 특별하게 다가간다. 특히 그는 고향 공주와의 깊은 연고를 바탕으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다. 박서진의 무대는 그의 진심을 담아낸 무대이기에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하며 큰 보람을 느낀다. 박서진의 미래와 음악적 비전. 박서진의 음악적 미래는 무궁무진하다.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가 선택한 다양한 장르와 곡들에서 보여주는 색깔은 그의 창의력과 음악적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며 트로트의 저변을 확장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음악은 그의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은 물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적 세계를 알리는 기회가 될 것이다. 박서진은 단순히 인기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기를 바란다. 그의 목표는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의 진심을 전하는 것이다. 이러한 비전은 박서진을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팬들에게 지속적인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을 것이다. 결론, 박서진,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적 여정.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펼쳐질 것이다. 현역 가왕 첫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무대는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음악적 깊이는 더욱 넓어질 것이다. 많은 팬들은 그가 만들어갈 또 다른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와 함께 성장할 것이다.